박시백의 고려사 이번 시간에는 성종의 언로개방과 최승로의 시무 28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이 고려 왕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종친혼의 관습인데, 이 때문에 이제 6대왕 성종에 이르면 좀 복잡해져요.
그렇죠.
일단은 이 성종의 왕실 계보부터 한번 복잡하지만 교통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려 왕실은 뭐 태조 왕건이 23명의 왕비와 6명의 후궁을 두고 뭐 그 이후에도 그 자손들 중에 상당히 근친혼이 많아요.
네.
이 성종 같은 경우도 아버지가 태조의 네 번째 부인인 신정왕후 항보씨의 아들, 어머니는 또 이 태조의 여섯 번째 부인인 정덕왕후 유씨의 딸. 그러다 보니까 다 이제 태조 이성계의 그 후예들끼리 이제 혼인을 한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 성종의 그 두 누이는 모두 경종과 또 혼인을 했고, 바로 그 위에 왕이었던, 그리고 이제 광종의 아들인 경종과는 그러다 보니까 이 사촌이자 처남이자 이 복잡합니다. 이 존수 또 매제지간이 되기도 하고.
네.
그래서 제가
광종이 이제 성종의 장인이 되는 거네. 그죠?
뭐 그런 식으로도 막 돼버려요.
예, 예, 예.
제가 이건 뭐 여담입니다만은 제가 이제 조선시대를 전공을 했잖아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하나 이유 중에 하나가 고려시대도 복잡해져. <laughs> 뭐가 이게 잘 연결이 안 돼. 조선은 그냥 깔끔해.
그러니까 암기력이 뛰어난 신병주 교수님조차도 헷갈리게 하는.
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표 그려놓고 한참 연구를 해야 돼요. 이거 관계.
네.
그래서 이 문덕왕후 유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결혼해서 딸까지 낳았지만 남편이 일찍 죽는 바람에 이제 성종과 또 재가를 했고요. 이 문덕왕후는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그 4대 친오, 예, 그리고 이제 광종이 되는 거고, 친오빠가 5대 경종, 남편이 6대 성종.
광종이죠.
그러니까 본인도 아마 자신의 정체성이 헷갈렸을 거예요. 누구인가?
그러니까 성종은 <clears throat> 본래대로 한다면 뭐 왕이 되신 분도 아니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어떤 의미, 어떤 의도였는지, 어떤 생각에서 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성종은 굉장히 유학에 심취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경종이 후사를 늦게 두고 또 이렇게 보면서 자신에게 차례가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유학 공부를 하고 한 것들이 이후에 왕이 되면 나라를 이렇게 해야지 뭐 이런 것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원래 상품 자체가 좀 그랬다.
예. 근데 그냥 본인이 굉장히 유학에 충실했고 이것이 바로 왕이 되자마자 곧바로 성종의 정치에 나타나게 됩니다.
네.
뭐냐면 맨 처음 한 게 5품 이상의 모든 신료들한테 그 봉사를 올리라. 이게 정사에 대해서 너희들이 생각하는 바들을 봉해가지고 글로 써서 올려라 라고 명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봉사는 그러니까 이제 상소문들을 밀봉한다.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음,
봉투에 넣어서 올리라고 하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봉사들이 숱하게 올라왔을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단연 발군이었던 것이 그 유명한 최승로의 이제 시무 28조, 이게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는 우리가 보면 뭐 성종 그러면 그 이후에 바로 최승로의 시무 28조가 나오는데 사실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최승로의 시무 28조가 나오게 된 배경.
네네.
그것은 결국은 성종이 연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하지만 이게 대부분의 신하들은 기존의 관행대로 아마 올렸겠죠.
네네.
여러 가지 이제 중요한 제안들도 있었고, 뭐 이랬겠지만, 여기서 이제 최승로의 글이 확연하게 성종을 사로잡은 것은 최승로의 생각과 성종의 생각이 똑같았기 때문인 것이죠.
음, 네. 네. 아.
네.
자, 이 최승로 좀 이 성종 때 어떻게 보면 좀 느닷없이 나타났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최 씨는 많았지만 최승로는 처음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최승로도 바로 이 신라 시대부터 상당히 이제 이름을 떨치는 경주 최씨. 아버지가 최은함이라는 인물인데 원래 이제 경주에서 이렇게 관직 생활을 하다가 태조 왕건이 경순왕이 태조 왕건에게 기부하잖아요.
네.
935년에 이 항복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아버지 따라 개경으로 가는 거죠.
아, 그때 같이 올라오는군요.
상당히 총명했다 그래요. 이 태조 왕건은 얘 총명하고 아주 그 능력 있다는 그 사람들이 있으면 불러들이는 거 좋아했던 것 같아요. 최승로를 불러가지고 논어를 읽어보라고 했는데 너무 이제 술술 정말 잘 읽으니까 이 상을 내리고 요즘으로 보면 특별 장학생으로 선발을 해서 영재 교육을 받게 합니다.
음.
태종이나 경종 때 주로 이제 외교문서 같은 걸 담당했다고 할 정도로 보면 출발은 괜찮았던 거잖아요.
네. 그렇죠.
굉장히 인정받았던 바인데 문제는 광종하고 안 맞았던 것이죠.
예. 음, 음,
광종 시절에 이 정도의 학식이 하면은 크게 쓰였음직한데, 뭐 이건 저희 그냥 추측입니다만, 광종은 이제 과거제를 실시하고 정치에서 이제 유교적 시스템을 많이 도입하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불교를 굉장히 중시하고 특히 말년에 가면 굉장히 불교에 빠져 살았던 사람인 거죠.
음. 맞아요. 유학 군주로서의 면모적인 측면에서는 또 떨어져요. 그죠?
그렇죠.
예.
그에 비해서 이 최승로는 정말 유학 중심주의자라고 할 정도의 인물인데, 사실 고려 초에 이와 같은 최승로와 같은 생각을 가져서 왕이 된 이 성종이라는 인물이 등장한 것 자체가 오히려 경이로워요.
예.
고려 초 대부분 사람들이 불교를 좋아하고 막 이런 환경인데 굉장히 유교중심적인, 어찌 보면 조선의 군주 같은 이런 면모를 가진 사람이 왕으로 등장한 것이고, 때문에 최승로가 한눈에 들어갔겠죠.
네.
그래서 뭐 바로 이런 뭐 비슷한 사례로 조선 중종 때는 조광조가 이제 과거 시험 답안 대책문 이거를 너무 잘 써가지고 중종이 완전히 이제 총애하기 시작해서 소위 뭐 밀어주는 바로 이런 그 모습도 상당히 떠오르는데, 조광조는 비교적 젊은 나이에 그 관직 진출했지만 최승로는 그 당시로 치면 완전히 노년기죠.
그렇죠.
56세 때 시무 28조 올렸고, 그리고 이제 오늘날 뭐 이런 그 총리에 해당하는 문화수시 중에 오른 게 60 넘어서 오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상당히 이제 뒤늦게 정말 그 이 자신의 그 자질을 인정을 받은 그런 케이스인데, 이제 이후에는 사실 너무 고령이다 그러면서 거듭 물러날 것을 이제 간청을 했지만 성종이 끝내 허락을 하지 않아요.
음,
결과적으로 62세의 나이로 이렇게 사망을 하니까 이 태사로 추증을 하는.
여기에 또 한 가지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부분 중에 하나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광종 얘기를 하면서 어쨌든 광종의 개혁, 그 정치가 이후에 성종이라는 인물이 나올 수 있는 어떤 기초 작업을 한 셈이다라는 식의 표현을 했었는데, 광종이 이제 그런 과거제라고 하는 개혁 정책을 실시하고 그 이후에 공포 정치를 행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러한 과정들이 호족의 힘을 약화시킨 것은 분명했고, 이제 이 고려의 어떤 정치판 자체가 고려 초기의 호족 중심의 정치판하고는 분명히 달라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최승로 같은 인물이 나오고 또 이것이 그 대안들이 발탁돼서 쓸 수 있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네. 그럴 수 있겠네요.
성종 같은 임금이 나올 수 있었다.
네.
이렇게 보여져요.
네네. 그러겠네요. 왜냐면 아직까지 정국의 요직에는 오르진 않았지만 과거제로 등장했던 중앙 관료들의 신진 세력들도 어느 정도 있었고, 어,
예. 그리고 호족들이 이와 같은 변화를 이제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상황이 조성이 된 것이죠.
아, 네. 자, 이렇게 등장한 이 최승로의 시무 28조가 어떤 내용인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역대 임금들에 대한 평가부터 시작하는데, 이것이 쭉 모두 역대 임금들 평가하고 나서 마침내 이제 시무책을 올리게 되거든요.
네. 네.
28개의 시무책을 올리는데, 이 중에서 이제 23조부터 28조까지는 이제 현재 전하지 않고, 22개 조만 이제 전해지고 있습니다만은, 이 왕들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용감하고 신랄합니다.
건의사항 28개. 네.
예.
네. 태조 왕건에 대한 평가는 거의 뭐 칭찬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태조에 대한 평가는 정말 유일하게 칭송일변도인데, 간략하게 소개를 하면 삼한통일의 공과 함께 통일 이후에도 부지런히 정사에 임하고 아랫사람에게 공손하고 겸손하고 도덕적이었고 절약과 검사함을 실천하고 인재를 바로 보고 쓰는 안목이 빼어나고 시적절하게 공평하게 상벌을 행하고 등등 이제 어진이를 등용하고 등등 이제 군주가 갖춰야 할 모든 긍정적인 자질과 자세 이것들을 이제 다 갖춘 왕으로 소개를 합니다.
네. 예. 음, 음, 음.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달라지는데 이게 사실
근데 사실 태조 왕건에 대한 이런 평은 뭐 합당한, 예, 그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네.
자, 일단 혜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혜종에 대해서는 안위를 너무 중시하고 주위에 갑사를 따르게 해서 체통이 떨어진다. 이거는 이제 초기에는 이제 정치를 잘 나갔지만 자신을 위협하는 이런 세력의 존재를 보고 굉장히 자기 안위에 신경을 썼잖아요.
네네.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은 하지만 또 이해할 만한 상황이 있습니다.
이 여기서 죄송하지만 갑사는 뭔가요? 갑사?
조선시대 와서 요 갑사는 그 정규군의 하나의 직책으로 편성이 되는데 그 이전에 고려시대까지는 좀 이런 그 군인 중에서도 이렇게 좀 뛰어난 군인을 좀 이렇게 통칭했던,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네. 그러면 이게 선생님 한자로는 갑을병정의 갑자와 군사사자.
갑자죠. 군사사자.
아, 갑에 위치해 있는 군사다.
예. 그렇죠. 갑질하는 군사는 아니고 갑의 위치에 있는 군사.
아니고, <laughs> 갑질하는 군사는 아니고.
그래서 이 갑사들이 이제 뭐 궁궐 수비라든가 이런 일을 맡은 경우가 많았어요.
아, 우리 지금으로 따지면 뭐 수도경부 사령부나 뭐 아무튼 그 어느 정도 좀 지위가 있는 군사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뭐 그렇죠. 예, 경호처라든가 이런 데 배속되는.
아,
그러니까 이때는 아마 이제 경호병 정도로, 가장 정예의 군사이고 왕을 경호하는 이런 병사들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경호병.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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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정종에 대해서는 도참을 믿어 무리하게 천도를 결정했고 고집이 세서 원망이 있었다 비판했는데, 이 천도를 결정했던 건 이제 서경천도를 시도했던 이것이 원망을 많이 받았죠.
예. 바로 지적해버리네요.
네.
그걸 서경천도를 도참을 믿어 무리하게 했다.
네.
이렇게 이제 몰아버리네요.
그렇죠. 특히나 이제 이 최승로라는 인물은 도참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었던 인물이기 때문에 더더욱 이게 우스워 보였을 테고, 광종에 대해서가 그야말로 신랄한데요.
예, 예. 음.
초기 8년간은 정치와 교회가 괜찮았는데, 예, 인정해 줍니다.
요거는 또 이제 나름대로 칭찬이에요.
하지만 전체 26년 중에서 초기 8년만 평가를 했으니까 뒤에 가서 쌍계를 우대해서 덕망 있는 신하를 멀리했고, 그 다음에 언로가 막히고 불사에 지나치게 집착했고 연회, 노리, 사치, 토목공사 등으로 재정을 낭비했고, 간신들의 참소로 경륜 있는 신하들을 죽음으로 몰았다라고 아주 냉혹하게 평가를 합니다.
딱 그 한 문장으로. <laughs> 네. 그 쌍기를 우대하고 덕망 있는 신하를 멀리했다. 여기서 덕망 있는 신하가 이제 자신과 같은 이런 인물, 네, 이렇게 경종에 대한 평가는 좀 어땠나요?
<laughs> 그것도 있죠. 아, 그러겠네요.
그러니까 경종은 일단 그 광종 때 많이 이제 그 숙청당해서 감옥에 갇힌 이런 사람들을 이제 방면했던 그런 부분을 인정을 하면서도 상벌이 공정하지 않았다. 일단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경종에 대해서도 부정적이에요. 여색, 음악, 바둑, 장기에 빠져 정사를 소홀히 하고 주변에는 중관과 내시뿐이었다. 측근 신하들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5대의 왕조에 대한 평가를 한 뒤에 성종에게 딱 이런 멘트를 날려요. 폐하께서는 잘한 것은 취하여 행하고 잘못한 것은 경계하며 긴급하지 않은 일을 제거하고 이룰 것이 없는 노역은 폐지하여 그 왕께서는 위에서 편안하고 백성은 아래에서 기뻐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항상 이런 거 마지막 멘트가 좋아야 되거든요. 마지막 이렇게 쫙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최승로가 제안한 28개의 조항들, 지금 남아있는 게 지금 22개라면서, 그죠?
예, 22개가 이제 전해지고 있죠.
네. 예. 그 내용들을 한번 좀 종합적으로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이 시무 28조는 1조는 국방에 관한 내용인데 요해지를 가려 국경을 정하고 인근 장정들로 방비를 하게 할 것. 그 요해지, 국방적으로 중요한 곳, 바로 요충지 같은 거죠. 그 2조가 이제 불교의 폐단을 경계하고 유교를 통치의 기반으로 삼아야 한다는 그런 기조에 대한 내용.
네. 음,
그래서 우리가 보면 태조왕건, 아까 제가 소개했지만 태조왕건은 연등회 팔관에 되게 장려를 해요.
음,
근데 최승로의 시무 28조에서는 연등회나 팔관의 규모를 줄이고 사찰을 마구 짓지 못하게 하고 심지어 불상에 금은을 입히지 못하게 하라. 이런 조항도.
음,
상당히 어떻게 보면 불교에 대해서는 좀 탄압 이런 내용이죠.
음.
이런 내용들이 이제 태조왕건이 제시했던 부분하고 뭔가 이 분위기가 달라지는 시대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불교에 좀 집착했던 광종에 대한 어떤 그 경계, 반감 이런 것일 수도 있겠네요.
반감도 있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유학을 근본으로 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확실히 이제 불교보다 유교에 방점을 두고 유교 시스템 위에서 굴러가는 국가, 이거를 그러한 정치를 꿈꿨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 당시로서는 굉장히 획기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광종이 특별하게 불교에 심취해서라기보다도 이 당시에는 그런 분위기였으니까 여기서 이제 완전히 어떤 방향을 트는 그러한 정책들을 제시했던 것이고, 이것이 성종의 생각과 같았다라는 게 중요한 것이죠.
음, 음. 네.
그래서 어찌 본다면 고려 500년 전체를 놓고 본다 하더라도 이때가 유교에 대한 중시가 가장 크게 이루어졌던 이런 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후에 성종이 그 시무 28조를 실제 정치에 구현해가는 것이라든가 이후에 보여지는 제도 계획을 보면 어쩌면 성종은 최승로보다도 더 유교중심적인 사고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조선시대 조선 성종 때 보여짐직한 이러한 일들까지도 굉장히 많이 보일 정도로 굉장히 유교에 심취했던 인물이고, 그렇기 때문에 최승로를 보면서 정말 자기 마음을 알아주는 신하를 만났다라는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면 성종이 이제 고려전기에 어떻게 보면 문물과 제도를 정비한다. 그래서 왕의 호칭도 성종이에요. 우리가 이 조선시대도 그렇고 고려시대도 그렇고 왕의 호칭은 사후에 이 종묘의
맞아요.
그렇죠.
신주를 모실 때, 그래서 이 그 시대 사람들의 인식에도 아, 뭔가 완성을 보았다.
네.
그래서 이 고려 성종과 조선 성종의 어떤 역할이라는 거 업적이 상당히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려 태조 왕건이 26년 제위였고 광종 26년 제외하면 혜종 2년, 정종 4년, 경종 6년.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거의 뭐 상대적으로 존재감이 약했죠. 그래서 어쨌든 태조가 삼한을 통일하고 건국의 기초를 다지고 광종이 어쨌든 왕권 강화하고 과거제도 노비안검법 실시하는 그런 어떤 흐름을 이어서 이 성종 때는 이제 유교 이념이 확실하게 이 고려의 어떤 정치 이념으로 자리하면서 이제 뭔가 이렇게 좀 한 단계 발전된 제도와 문물을 갖추게 되는 그런 그 상황을 마련하는데요.
음, 음.
그 중심에 바로 이 시무 28조를 올린 그 최승로의 활약과 또 이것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서 정책으로 시행했던 성종. 정말 그야말로 뭐 요즘 표현을 하면 두 명의 환상의 콤비가 있었기에 또 이 고려가 빨리 완성의 시기를 다져나갈 수 있었다.
환상의 콤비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박시백의 고려사 다음 시간에는 성종의 개혁 조치에 대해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